빅테크들이 줄줄이 연이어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까지 얼마나 잘 진행되고 있는지, 이변은 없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는 2023년 회계연도 4분기 실적에서 매출 514억 달러, 주당 순이익 2.17달러를 기록하면서 예상치를 훨씬 웃돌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애저의 AI 도입과 결과를 살펴보죠. AI를 지원하는 인프라에 대한 수요만으로 2032년까지 380억 달러의 수익 기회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향후 10년 동안 신생 기술에 관련된 IT 지출의 약 3분의 1을 차지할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2019년 오픈 AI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AI 부분에서 선점 이점을 확보했죠. 구체적으로 애저는 챗GPT를 구동하는 GPT LLM에 대한 액세스를 클라우드 고객에게 제공하며 이로 인해 아마존 웹 서비스의 시장 점유율 격차를 점차 좁히고 있습니다. RBC 캐피탈 마켓의 최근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38%가 애저를 주요 클라우드 공급업체로 꼽으며 19%를 받은 AWS를 제쳤습니다. 거시경제 불확실성 영향에도 불구하고 2023 회계연도를 마감하는 동안 20% 중반의 탄력적인 성장과 함께 경영진은 2024년 회계연도에 더 나은 AI 성장을 기대하는 낙관론을 펼쳤습니다. 또한 정부기관의 AI의 필요성도 늘어나며 마이크로소프트도 애저 가버먼트 클라우드를 통해 미국 정부의 고급 LLM 액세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부기관은 이제 enterprise 클라우드와 별개인 Government Cloud의 애저 오픈 AI 서비스를 통해 가장 진보된 GPT-4와 GPT-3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는 방위에서 보건에 이르는 다양한 정부 활동을 지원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컴퓨팅 부분은 향후 몇 년 동안 업계의 명백한 성장 및 수익 리더로 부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핵심 소프트웨어 부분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장 선도, 지속적인 성장 및 마진 확장으로 뒷받침되는 견고한 기본 실적, 그리고 여러 핵심 성장 동력의 유지와 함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주요 낙관적 테마로 투자자들의 낙관론을 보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저의 매출은 18% 증가했고 게임 부분이 엑스박스의 매출은 4% 증가했습니다. 지난 2022년 1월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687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합의했는데 올해 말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는 콜 오브 듀티, 오버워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등 인기 게임이 다수 포함되어 있고 기업 게임 운영 비용을 절감하고 게임 시장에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며 클라우드나 엑스박스에서 블리자드의 게임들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와 오피스 등 핵심 소프트웨어 부분의 매출도 증가했습니다. 2024년도 매출은 18% 증가하고 주당 순이익은 18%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어닝콜 발표 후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분석가들도 금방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 주가 338.37이고 시킹알파 분석가는 목표 주가를 389달러 매수 추천을 하고 있고요. 마켓비트 목표 주가는 368.37입니다.
다음은 구글 살펴보겠습니다. 23년 2분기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는 분석가들의 예상과 달리 어닝콜 후 거의 8% 이상 올랐는데요. 1분기에는 매출이 전년 대비 3% 성장했지만 2분기에 전년 대비 7%의 매출 성장과 예상 주당 순이익을 7.5% 상회하는 좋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구글과 메타가 광고 수익으로 매출을 올리는 등 비슷한 점이 많아 비교한 분석이 있었는데요. 한 분석가에 의하면 지난 11월 두 기업 모두 부진한 상황에서 메타는 저점에서 여러 가지 부분을 개선을 하여 주가는 3.2배 이상 급등, 3월 이후 메타는 45.2% 수익을 올렸지만 구글은 19.1%로 훨씬 낮은 수익을 올렸는데요. 메타가 잘 실행한 부분은 첫 번째, 적극적인 정리해고와 비용 절감, 두 번째, 투자자에게 보다 명확한 정보 제공, 자세한 경로를 정의, 세 번째, 불필요한 투자를 줄이고 핵심적 수익성 있는 활동에 집중한 것이었죠. 현재 구글도 메타 모먼트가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이유가 일단 이번 분기 9,000명의 직원을 정리하면서 비용 절감 조치가 드디어 성과를 내며 영업이익률이 전년 대비 100 base point YoY가 개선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성장률은 표를 보시면 구글 서치, 유튜브, 구글 클라우드 부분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클라우드 사업부는 400 밀리언 달러의 영업이익을 기여하며 흑자로 돌아섰고 회사는 분기 동안 15 billion 달러 상당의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챗GPT를 탑재한 마소의 빙이 구글 서치 엔진을 넘어설 거라는 여러 추측을 무시하고 구글이 2분기 마이크로소프트보다 2 billion 많은 자유현금 흐름을 창출했습니다. 클라우드 부분 주요 기업들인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아마존의 AWS, 구글의 구글 클라우드의 YoY 성장률을 나타낸 표입니다. 구글 클라우드의 2분기 28% 성장은 세 기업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달러 기준으로 볼 때 구글은 2분기에 553 밀리언 달러 성장하여 마이크로소프트의 예상치 3.9 billion과 아마존의 예상치 2.3 billion에 비해 여전히 매우 뒤떨어져 있긴 합니다. 구글의 미래 전망을 보면 EBITDA 마진은 2030년에 37.1%까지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주가가 눈에 띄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구글의 평가는 여전히 합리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타 보겠습니다. 메타 플랫폼의 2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1% 증가한 32 billion 달러로 분석가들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특히 광고 매출은 전분기 대비 12.8%, 전년 동기 대비 17% 이상 성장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 유저당 평균 매출이 올랐기 때문이고요. FCF가 11 billion을 달성했습니다. 3분기 매출 guidance는 32에서 34.5 billion 달러로 YoY 성장률 15에서 25%를 예상합니다. 이미 주가가 YTD 140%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닝콜 이후 8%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유저 기반도 2022년에 부진한 성장 이후 가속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메타의 패밀리의 맵은 FY 2023년 2분기에 YoY 6% 성장하여 FY 2021년 4분기 이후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페이스북의 월간 활성 사용자도 2021년 회계연도 4분기 이후 최고치인 전년 대비 3% 증가하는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메타의 유료 messaging 제품을 사용하는 기업의 수가 전년 대비 2배로 증가했습니다. 릴스의 수익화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앱 전체의 annual revenue run rate이 지난 가을 30억 달러에서 현재 100억 달러를 초과하는 등 릴스의 수익화에서도 좋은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자들은 가장 최근에 출시된 메타의 스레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는 개인 messaging 앱 수익 창출 전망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스레드의 수익 기여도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발표 첫 3일 동안 1억 명의 사용자가 가입하는 등 초기 반응은 긍정적이었습니다. 스레드에 대한 수익 창출 계획은 단기적으로 주가를 더욱 높이는 촉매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메타는 AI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모든 앱이 함께 작동할 수 있는 원활한 소셜 네트워크 생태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현재 광고주와 소비자를 위해 AI를 사용하며 메타버스를 개선하는 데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AI를 이용해 광고주의 광고 성능을 예측하고 새로운 광고 형식을 만들고 비즈니스가 messaging을 통해 고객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메타의 현재 PER TTM은 5년 평균 대비 50% 높은 36.5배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나스닥 100 지수의 PER은 34.6배로 메타의 PER은 비교적 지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메타의 PER FWD는 현재 25배로 5년 평균 대비 10% 정도 더 높습니다. 이는 애널리스트들이 메타의 EPS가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타버스를 포함한 AI 기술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성장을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되고 있어서 시킹알파 분석가는 주식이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하더군요. 자, 오늘 이렇게 세 기업의 실적과 현재 방향성을 살펴보았습니다. 애플과 아마존은 어닝콜이 8월 3일로 연기되었는데요. 애플은 총 마진, 앱스토어 지출, 비전 프로 색상에 대한 전망과 함께 마이크로소프트의 빙과 구글의 바드와 유사한 대규모 AI 언어 모델을 개발 중인지에 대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실적 conference call에서 CEO 팀 쿡은 애플이 AI를 매우 신중한 방식으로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었죠. 기대가 되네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기업이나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